안녕하세요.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몬스터 사냥꾼 키우기라는 게임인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 게임을 가볍게 플레이를 해서 영상을 올리려고 하다가 지금 이 게임 한 지가 한 달 정도 된 것 같거든요. 출시 첫날 가장 먼저 플레이해서 랭킹 1위에 있다가 이제 더 하드하게 과금하면서 게임 하시는 분들한테 밀려가지고 지금까지 했던 키우기 게임 중에 가장 하드하네요. 그래서 썩소님도 두 번인가 영상을 제작하셨던 걸로 아는데, 제가 이 게임을 계속 하고 있는 건 이 아래에 두 칸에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달 동안 컴퓨터를 안 끄고 계속 켜둔 결과 현재 79.3%까지 키웠어요. 썩소님도 여기에 수십만 원을 쓰셨는데 아마 치명타 확률은 제가 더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일단 키운 걸 보시면 그냥 무식해요. 엄청나게 키웠습니다. 뽑기 횟수가 4200번. 4200번. 이걸 만약에 과금으로 했다면 엄청난 금액이 들었겠죠? 현재 장비는 무기는 마지막 등급까지 최고 강화가 끝났고요. 공격력 95,100. 의상은 마지막 거 앞에까지 가 있습니다. 근데 S등급하고 triple S 등급하고 사실 별 차이가 안 나요. 골드 획득량 200%. 공격 속도가 얼마 차이가 안 나서 이걸 뽑기로 뽑는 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할 것 같고요. 계속 사냥을 해가지고 이 재료를 모은 다음에 합성을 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먹는 다이아는 전부 다 슈퍼 공격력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. 딱히 공략글은 아니고 뒤쪽에 뭐가 남았는지 궁금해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아가레스 한번 잡아봅시다. 이거 왜 이렇게 크리가 안 뜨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크리만 뜨면 잡을 것 같은데. 오, 아슬아슬하게 잡아지겠지? 아, 너무한 거 아니야, 크리? 안 되네? 아직까지 이 녀석은 잡을 수가 없나 봅니다. 안 되네요. 그래서 현재 이 정도 상황 업그레이드인데 안 잡아지는 거 보니까 조금 더 열심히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이 게임을 키우고 있다, 그 정도만 알아주시고, 제가 슈퍼 공격력 아니지, 제가 치명타 확률 100% 찍었을 때 아래 두 칸에 뭐가 나오는지 발견이 되면 그때 이 후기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